전북 익산 진짜 고구마빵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백 퍼센트 국내산 농산물. 전국 산지에서 검증된 농산물만을 산지 직송을 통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 상품 전북 익산 진짜 고구마빵 열 개 입 한 박스 판매합니다. 당일 제조. 고구마가 통째로 들어간 익산 진짜 고구마빵. 꿀고구마가 그대로 들어간 진짜 고구마빵은 누구나 부담없이 먹기 좋은 크기로 만들었어요. 자연 그대로의 고구마를 한 입에 느껴보세요. 고구마의 원조, 익산 낭산에서 정성스럽고 맛있게 자란 꿀고구마를 사용해서 만들었습니다. 정말 꿀고구마 백 퍼센트만을 사용해서 건강하게 만들었습니다. 달콤하고 쫀득한 찹쌀로 만들어 남녀노소 나이 불문 모두가 좋아하는 쫄깃한 고구마빵입니다. 판매가격, 전북 익산 진짜 고구마빵 열 개 한 상자 만 육천 원 택배비 사천 원 추가, 세 박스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. 전북 익산 진짜 고구마빵 열 개 입 한 박스 판매합니다. 당일 제조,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교환, 반품 진행 시 주의사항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티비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.